어, 꽃단장하네.
아유, 앞머리는 말아줘야지.
아, 오늘 이쁘다.
오늘은 특별한 데이트가 있습니다.
데이트?
데이트?
어? 데이트?
어? 어딜 가는데 저렇게 신경을 쓸까?
일로 와. 엄마 오늘 커플룩 입어야 돼.
멋있다, 둘 다.
시크하다, 시크.
이 남자 누구야?
뭐야?
남자친구인가 봐.
뭐야? 정아 뭐야?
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지금 차가 막혀가지고 지금 도착했네.
근데 아이 원준이도 별로 어색한 힘이 없는 거 보니까 좀.
아나 봐.
어머, 카시트도 있어.
어머, 안전벨트까지 매너고. 어머, sweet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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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근데 왜 여기로 가?
우리 잠실대교 갈 거야.
왜?
한강.
아니 뭐야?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머.
아, 모르는 친구한테 인사한 거야?
어머, 어머.
이야.
야.
쟨 2다, 2.
슈퍼 E.
한강공원에 피크닉을 왔어? 아, 진짜 데이트 온 거야?
우준아 왔어? 빨리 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내 얘기한 거 아니야 이거? 둘이?
뭐야?
너 내 얘기했지? 어? 앉아, 앉아, 앉아. 언제 일어? 일로 와, 앉아 여기. 안녕하세요. 저는 정아의 첫째 언니 이보라입니다.
정아의 형부 임성현입니다.
아, 아 형부야.
아, 근데 가족끼리 왜 이렇게 어색해? <laughs> 그치?
어머, 세상에.
자주 만나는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6번 정도 만나는 것 같아요. 애들이 있다 보니까 키즈 카페 가거나 아니면 한강 같은 데 가서 같이 노는 것 같아요. 네.
어색했지, 둘이. 그치?
별로 그렇게 어색하지 않아요.
그래, 아, 그래? 아. 여보, 오늘 애들 좀 맡길게. 어, 체력 바닥날 때까지 좀 놀아줘봐. 어?
내가 놀아주고 올게.
어, 가서 놀아주고 와.
아빠 신나게 놀자.
뭐 축구할까, 축구?
아?
축구?
아.
지금 저 집은 딸만 둘이에요?
네, 맞아요.
어, 그러면 아들이랑 한번 놀아주실 만하네.
뺏어야지. 헐, 헐, 헐. 뺏어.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해줘야지. 애 토할 때까지 해야지.
형부 몸살 난다, 몸살 나.
아이, 봐봐. 야, 봐봐. 근데 봐봐. 되게 잘 놀아주지 않냐? 그치? 잘 놀아주지?
보면서 마음이 아팠죠.
그지.
보통 가정이면 그러니까 아빠랑 엄마랑 그러니까 자식이랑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원준이 저랑 이렇게 둘이 있다 보니까 우리 아들도 아빠가 있었으면 그렇게 뛰어놀고 나도 조금 편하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요즘 내가 저 돌싱글즈랑 어? 나는 솔로 보는데 혹시 재혼할 생각 있어?
저 언니가 아마 신청할 것 같지 않아요?
돌싱글즈 이거 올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요즘에 뭐 좋은 남자도 많이 나오더만.
네, 재혼할 있긴 있지 조금.
너가 좀 선호하는 이상형이 누구야? 어떤 남자?
어깨가 그냥 넓으면 돼.
어깨가 어깨만 넓으면 돼? <laughs> 어, 뭐야?
어깨 넓은 사람이 이상형이야?
어깨 넓으면 누구 있지?
어깨 넓은 사람? 마동석.
어, 마동석? Oh my god.
왜? 그 매력 있잖아.
마동석 씨 좋아해? 헉, 나도 마동석 씨 너무 좋아하는데.
왜 또 얘기가 글로 가?
그러니까 너하고 원준이만 지킬 수 있는 그런 힘이라면.
든든한 사람.
그치.
좀 든든한 스타일.
어디 있을까?
언제까지 나타나지 않을까? 내가 남자가 없어서.
아니, 원준이 키우는 거 힘들지 않아? 커라 봐봐. 야, 체력이 아주 그냥 난린데 아까 뛰는 거 노는 거 봤지? 야, 너 진짜 대단하다. 야, 어떻게 혼자 이렇게 아우 너무 너가 많이 힘든 것 같아. 딱 봐도 네가 되게 힘든 것 같아. 언니들, 그러니까 엄마 아빠한테는 얘기 안 해도 언니한테는 얘기해. 알았지? 어?
왜 그래? 왜 울컥했어? 왜 울컥해?
그래도 언니들이 있어서 다행이다.
알았지? 울지 마. 아유, 눈물 똑똑 떨어지는데 뭘 안. 이모 울지 마요.
언니가 이제 아이 혼자 키우기 힘들지 않아? 이랬을 때 힘든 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눈물이 팍 하고 나왔어. 안 힘들어.
너는 안 힘들다고 하지. 근데 옆에서 보는 사람은 너가 되게 힘들어하는 게 보여.
그럼 어떡해. 쟤는 나 말고.
아이고.
아, 같이 우신다.
언니도. 아, 그럼.
또. 이 마음 또 아니까.
정아 눈을 봤는데 그냥 공감하는 그런 게 있어서 눈물이 난 것 같아요. <laughs> 아빠랑은 연락해?
아빠?
응.
아빠?
응. 아빠가 이제 술 먹고 이제 받아 전화를 항상. 그러면 아빠도 어린 나이에 나를, 내가 첫째잖아. 어린 나이에 나를 낳고 아빠도 많이 힘들었겠지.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기 싫어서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너를 반대했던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에는. 19살 때부터 이제 애를 키웠으니까 울면서 그래. 아빠가 우리 정아, 우리 이쁜 딸, 어? 그래서 셋째 딸은 선도 안 보고 데려간다고 얘기하는데
아빠한테 정말 죄송했어요. 저를 또 엄청 이뻐하세요. 한 대도 안 때리고 키우셨고 그 정도로 엄청 이뻐하셨어요.
아이고.
정아도 지금 그래 속상한 거잖아. 내가 더 잘 사는 모습 보여줬어야 되는데 못 보여주니까.
맞아. 그래서
임신하고 잘 살겠다고 살아왔는데 뜻대로 되지 않아서 이혼 후에도 아버지를 찾아뵙지 못한 것 같아요.
아, 3년째 아빠를 못 봤어요?
뭐 지금 잘 지내고 있으니까. 아빠도 너 믿고 있잖아. 항상 우리 딸, 우리 셋째 딸 이러면서 믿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잘 지냈으면 좋겠어.
에휴, 참 속상하네.
등갈비 해줄게.
어유, 뭐.
아유, 이게 뭐 그럼 저 소주가 제일 맛있어.
보세요? 여기요? 모시게요? 아니 여기 온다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온다고?
누가?
누가 오신다는 거지?
누구야?
여기 카메라. 여기 카메라 다 있는데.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아, 카메라 있는지 모르시고 오신다고 한 분이 누가 있어요? 헉, 누구야?
네.
오, 등갈비.
유토.
다 태워먹었네?
아유.
아유, 아까워라.
어머머머 어머머머.
헐. 아! 등갈비를 다 태워먹었네. 아!
어머. 청소 아 손님 맞이 손님 맞이.
귀한 분이 오신 것 같은데? 귀한 분이?
누구지? 누굴까? <laughs> 엄청 궁금하게 잘 만들지. 말을 잘 안 해줘.
아, 이러고
가만히 있으니까 궁금해.
이런 출연자는 처음이야. 벌써 몇 번을 낚은 거야.
여보세요? 네. 집인데? 어디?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아야. 지금.
어?
지금 오실 거야. 너 보고 싶대.
언제나.
설마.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래요?
할아버지 몰라?
네.
그래?
어머, 웬일이야. 3년 만에 오신 거 아니야.
아, 아버지 이제 마음이 여셨구나.
아니, 어떡하다 오시게 된 거예요?
언니가 아빠한테 저 만났다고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아빠가 지나가는 길에 네, 저희 집에 들렀어요.
신발 벗고.
아, 신발 벗고. 어디 화장실 어디야?
여기 카메라 다 설치돼 있다.
아, 이거 화장실 어디?
여기 하얀 색깔. 어떻게 오셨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저 처음 본 거 아니야?
맞아.
처음 본 상태에서 저렇게 한다고?
신나서 따라와가지고. 아빠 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아, 예.
자랑하는 거야. 자기 할아버지라고.
아는 거야.
작가님이시죠? 네. 아, 네, 진짜 내가 아, 거기서 온 거예요, 신관에서. 테 타고. 딸내미 보려고.
아이고.
저녁 먹었니?
먹었어요.
너 이빨은 왜 그래?
교정기 한 건데.
그래?
네.
어디 아픈 데는 없고?
없어요.
그래. 그래, 아빠 술 안 주는 거야?
네.
어, 그래, 고마워.
얼굴에 약간 그 무거움이 있으셔. 3년이 짧지만 짧은 시간 아니야.
이게 이 몇 평이니?
이거 17평이었나?
이게 골목이 다 이게 이 단계가 다 아파트가 이 빌라지.
괜히 저런 얘기 하시는 거야. 어색하시니까.
잘했다. 아빠 처음 와서 미안하고. 아빠 뭐 사온 것도 없네.
아, 괜찮아.
응. 언니들하고 다 만났어. 만나고 다 만났는데 정 없으니까 아빠는 진짜 보고 싶었고
그래.
없으니까 너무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혼자. 진짜 이뻐 키웠는데 이랬구나. 진짜 아픈 손가락에 아프면 너무 아픈 딸? 그거야.
아유.
아유.
아휴, 일곱 식구. 아이고.
아빠 미안하고.
괜찮아.
너네 뒷바라지를 아빠가 못해서 진짜 미안해.
괜찮아.
아빠 눈물 나고. 진짜 미안해 아빠가. 얘들 해줘야 되는데 근데 내가 아빠가 이들까지 다 받쳐줘야 되는데 아빠가 못해서 미안해 진짜.
그만큼 저를 되게 많이 사랑하시구나. 울 것 같은데. 근데 다 잘 살았으면 됐지. 뭘 그렇게 미안해.
그래.
맞아.
지금부터 현실로 잘 살아. 잘 살아. 잘 살려고 온전히 외롭고 괴로우면 아파트 와. 아빠가 저 저기 가서 다 못 못하고 다 했으니까. 어?
응.
알지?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바란 걸, 단가 바란 거 없습니다. 우리 딸내미 최고네. 짱! 우리 딸내미 셋째는 짱이네. <laughs> 그래. 짠! 아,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진짜 와보고 싶었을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마음속으로는 아마 한 100번도 넘게 오셨을 거예요.
그게 정말 희한하게 다른 사람보다 가족들과의 문제를 해결할 때 제일 큰 용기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진짜 용기가 나지 않고 자꾸 그걸 피하고 싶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시간이 흐르고 그러다 뭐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어쨌거나 아버지가 저렇게 우시는 거 보니까 <laughs>
맞아.
근데 본인이 되게 정말 책임감 있고 예쁘고 너무 잘하고 있는 엄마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꿈을 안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아휴.
맞아요, 진짜. 분명히 정아 씨도 계속 전진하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길
맞아요.
맞습니다.
거라는 거. 그러니까 텐션 끌어!
예.
올려! 올려! <laughs>
야.